어, 여전히 요청이 많네.
푸, 가장 많이 들어온 요청을 해결해야 빨리 줄이지.
어허.
최근 요청 중에 가장 많았던 건
99일 숲에서 키위새랑 사슴이랑 올빼미랑 그냥 이거저거 다 먹방.
99일 숲? 오! 오? 오! 배고프다. 야, 캠핑하는 것 같아서 좋다. 어? 뭔가, 오! 후레쉬. 여기 있다.
사슴.
와! 와! 대체 뭐였지? 에? 저건 또 뭐야? 어? 녹용이다. 잘 먹겠습니다. 국물 먼저. 좋아 좋아. 고기는 무조건 맛있지. 녹용은 어떨까? 에이? 음? 엄청 큰 빼빼로 같네. 야, 잘 먹었다. 맛있는 스튜였어. 다음번엔 뭘 먹어야 되지?